주십시오. 2분 드리세요.
네, 저희가 어저께 그 박장범 KBS 사장 인사청문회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현장 검증을 다녀왔습니다. 현장 검증을 통해서 10월 23일 당일날 사장이 인선된 게 아니라 추천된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이미 모종의 조치가 있었다는 인사청문회 때의 참고인들의 진술이 있었고 그것을 확인하는 몇 가지 단서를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자료 요구를 KBS 이사회 사무국에게 요청을 했고 그 자료 요구가 제때에 전달이 될 수 있도록 국회법에 의거해서 의결해야 됨과 아울러서 지금 이사회 이사장이 저희가 그 과방위 출석 요구를 했고 또 동행명령장까지 발부됐음에도 불구하고 출석을 기피했고 또 하나는 어저께 이사회 현장 검증에 대한 방해 또는 비협조 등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서기석 이사장에 대해서 고발위원회 차원에서의 고발 조치를 해야 됨을 말씀드립니다. 두 가지입니다. 자료 요구와 고발 조치와 아울러서 국민의 알 권리와 헌법이 보장되어 있는 언론의 자유, 방송의 자유가 심각하게 훼손됐다. 방송법 제44조 위반의 소지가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대통령께서 임명을 강행했지만 파우치 조그만 백이라는 말로 용산에 그 낙점을 받은 KBS 사장에 대한 청문회까지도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린 바입니다.
예. 지금 김현 위원님께서 요청하신 안은 일단 여야 간사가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뭐 더 얘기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예. 협의해 주시고요. 그리고 자료 제출 요구는 지금 의결해야 마땅하나 저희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요것도 아마 내일 법안 1, 2 소위가 다 열리죠? 수요일 날. 예, 제 말씀은 그 결과에 따라 곧 과방위 전체 회의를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최형두 간사님.